오십구 번 출제 포인트 특별계정의 필요성 보겠습니다. 자, 요거 쉬운 문제, 쉬운 문제인데 나오죠. 필요성 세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 위험의 부담자가 상이하기 때문에, 자산운용 평가 방법이 상이하기 때문에, 자산운용 목적이 수익성이냐 안정성이냐로 상이하기 때문에, 요거 세 가지는 반드시 암기해 두시고요. 함정은 자산운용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런 함정이 나올 수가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번 출제 포인트 특별계정 투입보험료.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예, 납입보험료 전액이 투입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금액이 투입이 되느냐? 납입보험료에서 각종 비용을 뺍니다. 각종 비용이 뭡니까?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 기타 비용을 뺀 나머지 금액. 나머지 금액이 뭐냐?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이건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죠. 여러 가지 함정으로 출제가 됩니다. 좀 특이했던 함정은 납입보험료 중 순보험료는 일반 계정에서 운용이 된다라고 하는 함정이 있었습니다. 일반 계정이 아니죠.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되잖아요. 그죠? 자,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은 보험료 납입하는 기간 중에 쓰는 거고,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은 납입 다 끝마치고 난 다음에 비용이죠. 그래서 납입 중에 미리 받아놔서 받았다가 특별계정으로 운용하다가 납입이 끝마치고 나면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을 계약자 적립금에서 빼쓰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타 비용은 자꾸 헷갈리시는데 그냥 수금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금비. 보험료를 납입하는, 수금할 때 들어가는 비용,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특별계정에 투입해서 계약자 적립금에 포함해서 적립을 하였다가 납입기간이 완료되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보험료를 안 받으니까 비용을 뺄 수 없겠지요. 매, 매월 계약 해당일의 위험보험료와 함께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차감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다 라는 점 구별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육십일 번 출제 포인트. 자, 자연식 위험보험료와 특별계정 투입보험료 보겠습니다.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우리가 앞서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균, 평균보험료 방식과 자연식 위험보험료 방식은 우리가 비교를 했을 때 생각해 보시게 되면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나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보험료가 점점 점점 위험보험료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변액종신보험과 같은 경우에 연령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차감을 해야 될 위험보험료가 증가하게 됩니다. 위험보험료가 증가를 하게 되면 비용이 증가한다는 거 똑같은 거죠. 그래서 특별계정 투입보험료, 즉 위험보험료를 차감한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 부분이 시험 문제에 작년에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변액연금보험 같은 경우에는 어, 비용 상각이 끝마치게 되면 더 이상 차감할 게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펀드로 투입되는 보험료는 더 커진다. 서로 다릅니다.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고요. 어떤 함정이 있었을까요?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증가하기 때문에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도 늘어난다라고 하면 얘는 틀린 함정이라는 뜻입니다. 자연보험료가 증가하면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도 줄어듭니다. 보험료 납입기간 종료 후에 적립금에서 차감하는 비용이 뭐냐 그러면, 자, 위험보험료는 계속 보장해야 되니까 차감되겠죠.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 미리 적립금에 넣어놨다가 뺏은다 그랬죠. 운용보수, 최저보증 비용은 계약자 적립금의 일정률을 계속 차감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보험기간이 경과한다거나 연령, 감액, 상품의 종류에 따라서 투입보험료는 달라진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십이 번 출제 포인트. 특별계정 운용보수. 운용보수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운영보수, 운영. 펀드를 운영할 때 들어가는 보수입니다. 누가 펀드 운영을 합니까? 보험회사가 하겠죠. 투자 일 임 보수는 투자 일 임을 위해서 자산운용사 등 일 임업자에게 지급하는 보수고요. 수탁보수는 신탁업자에게 지급하는 보수인데 명목은 뭐냐? 재산의 보관 및 관리, 자산운용 지시의 이행, 운용 업무의 위규 여부 등을 감시하기 위해서 이 활동을 하는 신탁업자에게 지급하는 것이 바로 수탁보수입니다. 사무관리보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얘가 이제 시험 문제에 어, 좀 출제가 좀 많이 되는 부분이죠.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의 회계 업무, 기준가격 산정 업무 등을 수행하는 일반 사무관리회사에 일을 했으니까 보수 줘야 되겠죠. 그걸 펀드에서 차감을 해서 주는 것이 바로 사무관리보수다. 이 운영보수, 투자 일 인 보수, 수탁보수, 사무관리보수와 같은 운용보수는 특별계정 적립금의 일정률을 부과해서 매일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을 합니다. 자, 일정률이라고 하는 것은 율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근데 투자 실적에 따라서 특별계정 적립금이 매일 변동하죠. 그렇기 때문에 매일 차감되는 운용보수, 최저보증 비용은 매번 달라진다라고 해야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 자주 언급이 되는 내용입니다.
육십삼 번 출제 포인트 수수료 차감 방식 보겠습니다. 자, 특별계정 운용보수 우리 방금 봤죠? 그죠? 매일 차감합니다. 회사마다 상이합니다. 그 다음에 주식 편입 비율이 높은 펀드일수록 수수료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리스크에 따라서 보수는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형이 채권형보다는 운용보수가 더 비쌉니다. 비싸죠. 리스크에 따라 차등 적용한다. 최저보증 비용은 매일 또는 매월 특별계정 적립금에 일정률을 부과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최저사망보험금 보증비용 전 보험 변액 상품이 다 최저사망보험금은 적용이 되죠. 최저연금 적립금 보증 비용은 선택했을 때, 그죠? 역시 상품 및 보증 내용에 따라서 차등 적용이 됩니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 차감할 때마다 금액이 달라진다. 율은 매번 똑같다. 뭐가 달라진다 그랬어요? 계약자 적립금이 변동하기 때문에 차감하는 금액도 달라진다. 자, 어떤 함정이 있었습니까? 특별계정 운용보수와 수탁보수는 매월 동일한 금액이, 매월도 매일로 바뀌어야 되지만 동일한 금액이 아니라 예, 매번 금액이 달라지겠죠. 보험금 내지는 환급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게 되면 특별계정에서 바로 지급할 수는 없습니다. 일반 계정으로 그 금액을 이체한 후에 지급한다. 얘는 그냥 단독 문제보다는 지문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해약환급금의 경우에는 해지 시점의 적립금에서 해지 공제액 빼죠. 미상각 신계약비 내지는 뭐 계약 대출이 있었다. 그 원리금. 자, 그 다음에 어, 납입기간 칠 년 중에 미니멈이죠. 까지 차감을 한 후에 어, 지급을 하게 됩니다. 요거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납입기간 칠 년 중에서 작은 기간, 최소 칠 년 뺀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육십사 번 출제 포인트, 특별계정의 종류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요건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요건 저난이도 문제인데 많이 나오는 거죠. 주식형, 채권형, 혼합형. 주식은 주식에 많이 투자하는 거, 채권은 채권에 많이 투자하는 거, 혼합형은 둘 다 섞어 놓은 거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채권형은 채권에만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인데 나머지 재산도 채권과 유사한 성격을 가진 뭐 씨피나 뭐 이런 것들, 뭐 씨디나 이런 것들 투자하기 때문에 특징은 주식에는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 틀렸습니다. 주식형과 채권형은 주식, 채권 둘 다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원금 손실 가능성은 셋 다 있습니다. 주식형은 많이 있을 뿐이고 채권형은 가능성은 아주 낮다일 뿐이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다. 이건 틀렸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혼합형은 채권과 주식에 나눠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식형이다 그러면 육십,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 채권은 채권의 육십 퍼센트 이상, 혼합형은 주식의 육십 퍼센트 미만, 채권의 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보수 비용, 운용보수 이야기를 할 때 주식의 편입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보수도 높다 그랬죠. 펀드 운용 보수가 가장 높은 것이 주식형, 그 다음이 채권형, 그 다음, 아, 그 다음이 혼합형, 마지막으로 가장 적은 것이 채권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함정으로는요, 주식형 펀드, 혼합형 펀드, 채권형 펀드는 주식에 투자할 수 있다. 쓱 섞어서 이런 함정이 나왔네요. 채권형 펀드는 주식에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육십오 번 채권형 펀드 보겠습니다. 특징, 주식 편입 불가 일 퍼센트, 한 주도 편입할 수가 없습니다. 장기 안정적 수익성 목표로 하고요. 저위험, 저수익, 원금 손실 위험 거의 없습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주식 관련 사채, 즉 전환사채, 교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투자 가능합니다. 주식으로 전환만 하지 않으면 만기 안정적인 이자 받을 수 있죠. 투자 가능합니다. 채권 관련 파생 상품에도 투자가 가능합니다. 단기 채권형 펀드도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단기 채권형이니까 뭐 수익 추구형이라기보다는 리스크 헤지, 뭐 주가 갑자기 엄청나게 폭락을 했다, 뭐 요랬을 때 잠시 피해 있는 정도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단기 채권형 펀드입니다. 채권형 펀드에서 나올 수 있는 함정 뭐가 있었을까요? 채권 관련 파생 상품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파생 상품 그러니까 예, 위험하다고 봤겠죠. 다음 육십육 번 출제 포인트, 주식형 펀드와 혼합형 펀드. 주식형 펀드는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 주식과 채권 다 투자 가능하죠. 혼합형 펀드는 주식의 육십 퍼센트 미만, 채권의 사십 퍼센트 이상. 이 비율을 물어보는 문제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 둘 다 뭐냐? 주식형 펀드, 혼합형 펀드 뭐냐? 주식에도 투자할 수 있고 채권에도 투자할 수 있다. 채권형 펀드는 주식에는 투자할 수 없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인덱스 주식형은 뭡니까? 인덱스 딱 들어갔으니까 시장 수익률 쫓아가는 거죠. 예, 인덱스 펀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칠 번 출제 포인트. 변액보험 자산 운용의 기본 원칙. 요 시험 문제인데 시험 문제 사주는 장기 수익성 추구하죠. 자기 책임의 원칙, 특별 계정으로 운영해, 운영돼야 되죠. 자, 사 번 중요합니다. 다른 계정, 즉 일반 계정과 자산을 매매, 교환 안 됩니다.
펀드 개설 초기에는 일반 계정보다 높은 유동성 확보를 해야 합니다. 자산 운용 방법에 대한 지시 안 됩니다. 자, 요 세 가지가 제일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죠. 펀드 선택, 펀드 변경을 통해서 자산 운용을 간접 선택권은 부여를 하지만 운용 방법에 대한 지시, 즉 삼성전자 백주 사, 사주세요, 사세요, 이런 지시는 안 된다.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별계정 개설 초기에 자산 규모가 적고 해지율 등의 예측이 곤란하므로 특별계정은 일반 계정보다 높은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를 해야 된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함정이 있었네요. 장기적 수익성 추구. 매일 공시이율을 산출하고 그 계약을, 그 성과를 계약자 적립금에 반영한다. 공시이율을 산출해서 반영하는 것은 일반 계정 상품이 되겠죠. 예, 장기적 수익성을 추구하는 것은 매일 투자 수익률을 산출하는 거죠.